처음엔 모두 같다고 믿었지. 희망이 깃든 깃발 아래. 하지만 어느새 목소린 작아지고 그들의 말만 커져갔어. 어떤 돼지는 말을 더 잘해. 어떤 돼지는 규칙을 바꿔. 우리는 배워야 했지. 기억하지 못하면 속는다는 걸. 자유란 이름으로 가둔 울타리. 언론은 침묵했고 진실은 가려졌지. 우리가 말할 때다. 더는 침묵하지 않아. 투표는 손가락이 아닌 우리의 정신이 결정해. 우리가 감시할 때다. 다시 희망을 세워가. 공정한 세상은 생각하는 우리가 만든다. 빨간 말, 파란 말, 진짜 색은 숨겨져 있지. 우리는 편이 아니라 진실을 택할 권리를 가졌어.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 하지만 어떤 동물은 더 평등하다. 이 문장을 외웠던 그날 이후 우린 어른이 되어야만 했지. 우리가 말할 때다 눈을 감지 말아야 해. 거짓을 꿰뚫는 건 비판하는 시민의 용기. 우리가 선택할 때다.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내 한 표가 바꾸는 내일의 얼굴, 우리의 나라. 5월 3일, 우리의 주인은 누구인가? 이제 우리가 답할 차례야.